아저씨는 아저씨가 켜줘 아저씨 응. 물어주면 조요어 찍고 있는 거예요? 응 네. 옆에 물을 물 얼마 안되네 차근차근 하자 벌써 아이들링까지 참여하시는 거예요? 에? 그 어려운 기술을. 좀 하고 있잖아. <웃음> 어. <laughs> 어. 어. 그래 그러니까 한고 균형적. 균형적 자선선 하나 하그니까그자신감이 중요해요 심리적으로. 네. 딱 붙어, 어, 할수 있겠네 이런 자신감 이딱 붙잖아요. 그냥, 그냥. 네. 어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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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때밀어 붙이시면 돼요. 지금 그렇게 약간 흔들흔들할 수 있다는 자체가 지금 균형을 어느 정도 잡을 수 감이 오셨다는 소리거든요. 그렇게 한 일주일만 있어도 잘 타실 것 같은데.